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사야 53장 5절 말씀. 아멘.
십자가의 고난으로 우리는 평화를 얻었고 십자가에서 당한 수치로 우리는 행복을 얻었으며 십자가에서의 가시면류관과 찔림으로 우리는 나음을 얻었습니다. 또한 주님의 고통으로 믿음을 얻었고 주님의 울부짖음으로 소망이 생겼으며 주님의 아픔으로 사랑을 받았습니다. 주님의 찔림, 상함, 징계, 채찍을 잊지 않게 하소서. 이웃의 고통을 돌아보고 아픔을 함께 나누며 그로 인해 우리가 받는 고통도 감사할 수 있게 하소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행복이 거저 얻어진 것이 아니라 주님의 고통으로 인한 것임을 깨닫게 하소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행복으로 우리의 욕심을 채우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 또한 하나님 나라 번영을 위해 사용하게 하소서. 주님, 우리 삶이 주님만 바라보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걸었던 고난의 길에 우리도 동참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말씀을 우리가 실천하게 하시고 주님의 손과 발이 우리의 손과 발이 되어 봉사하게 하시고 주님의 심장으로 우리가 힘차게 달려갈 수 있도록 하소서. 우리를 대속하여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우 여러분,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어느새 고난주간 새벽기도의 마지막 날인 토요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주님이 무덤 속에 계시며 또 스올로 내려가셔서 죽은 자들을 만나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시는 그런 날로서 성경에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출애굽기 19장을 통하여 업으시는 하나님, 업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출애굽기 19장 1절부터 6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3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업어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서 어느 때이든지 독수리의 날개침으로 함께 하시고 그 날개로 보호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부르는 찬송들 속에도 이와 같은 구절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함께 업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말씀의 은혜 함께 묵상으로 나누겠습니다. 출애굽기는 1장부터 18장까지와 19장부터 40장으로 크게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1장부터 18장까지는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공급, 하나님의 도움, 마침내 하나님 나라의 이상까지 그려볼 수 있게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이어지는 19장부터 20장까지는 20장의 십계명을 중심으로 율법과 계명을 주시고 성막 건축의 모범을 주시며 그 모든 과정의 실제로서 이스라엘과 하나님이 언약을 맺고 하나님 안에서 교통해 나아가는 그림을 담고 있습니다. 본문의 은혜를 나누기에 앞서 출애굽기 3장 12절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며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여기서 이 산에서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19장으로 와봅니다. 19장 1절 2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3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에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여기서는 거기 그 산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어지는 것이죠. 애굽에서 시내산까지 사흘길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바로 앞에 가서 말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통하여 주신 말씀은 여기서 사흘길쯤 가서 그분께 예배드리는 일이라고 합니다. 사흘 만에 가는 길을 석 달이 걸렸던 것입니다. 원래 정해진 대로 또 계획한 대로 예상한 대로 되는 세상이고 신앙생활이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결코 그렇게 되지 않으며 오히려 그런 계획이나 예상에 더욱 집착할수록 더 순회하고 방황하게 됩니다.
시내산의 하나님은 기적을 행하지 않으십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은 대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주셨습니다. 앞서 읽은 본문 19장 1, 2절에서 이스라엘이 장막을 친 장소를 이야기하며 시내 광야에 장막을 치니 이렇게 말하고선 곧바로 거기 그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단지 편집상의 실수나 오역이라고 해야 할까요? 한면으로 그들의 장막은 시내 광야에 곧 빈들 위에 있고 또 한면으로 그들의 장막은 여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시내산 위에 있다는 것입니다. 한면으로는 땅에 살며 세상과 더불어 부딪혀 살아가지만 다른 우리는 더 특별히 마치 시내산 위에서처럼 하나님과 교통하고 그분을 느끼고 그분의 은혜를 얻으며 살아간다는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읽었습니다. 빈들에서나 산 위에서나. 주님 역시 많은 기적과 이사를 일으키신 장소는 땅 위, 길 위, 평평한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늘의 신령한 말씀을 전하는 곳은 항상 산 위였지요. 우리는 결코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 하신 말씀도 기억합시다. 우리는 땅 위에 거처를 두지만 산 위에서 하나님과 만나며 사는 사람들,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고 영에 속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먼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19장 3절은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그리고 19장 4절은 은혜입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이사야 40장 31절 말씀을 한 절 더 볼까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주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언제나 독수리의 날개로 받쳐짐을 얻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서 이렇게 증언했지요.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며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우리가 일상에 사는 모든 체험은 독수리가 날개를 펴서 받쳐주는 은혜의 체험입니다. 돌이켜 우리가 살아온 모든 세월은 한 단어로 감사이며 그 감사라는 단어 안에 담겨지며 우리가 살아갈 앞으로의 세월은 한 단어로 기도, 기도라는 말에 담겨집니다. 주님은 나를 아시고 나의 필요를 아시며 나의 모든 상황도 아십니다. 주님은 그분의 두 날개로 우리를 업어 광야길을 걷게 해주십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은 바로 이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사방에 아무것도 없고 아무도 없는 그곳에서 모세와 아론 이스라엘을 보호해주고 지켜주는 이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었습니다. 사방이 적이었을지라도, 어둠과 추위가 괴롭혔을지라도, 낮에 뜨거운 햇살이 위협했을지라도, 배고픔과 주림이 저들을 죄인으로 만들었을지라도 결국 그 연약한 몸, 얄팍한 속까지 하나님은 다 헤아려 주시고 도와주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구구절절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읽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길을 가다 보면 비슷한 경험을 많이 합니다. 주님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어렵고 고통스러운 순간에 주님이 보이지 않으면 더욱 실망과 괴로움이 커집니다. 낙심하고 믿음이 흔들리고 삶도 흔들립니다. 하지만 여러분, 바로 그 순간이 주님이 우리를 업고 있는 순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친 우리를 업고 계시는 하나님, 주님이 안 보이는 그때가 실은 주님이 우리와 가장 가까이 계실 때인 것입니다. 우리 역시 그때가 실은 주님께 가장 가까이 다가서 있는 때였다는 것을 우리들은 알고 있습니다. 어미 독수리가 새끼 독수리를 공중의 제왕으로 양성하기 위하여 어떤 훈련을 시키는지 많은 분들이 아실 것입니다. 높은 바위 위에 둥지를 트는 독수리는 새끼가 둥지에 안주하려 들 무렵에 둥지를 흔들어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결국 새끼를 공중에서 밀어 떨어뜨립니다. 아직 나는 법을 모르는 새끼는 날개를 버둥거리며 안간힘을 쓰지만 이내 중력을 거스르지 못합니다. 바로 그때 공중을 선회하던 어미는 새끼가 추락하기 일보 직전에 날개를 펴서 자기 등으로 받아냅니다. 그러기를 몇 번이나 반복합니다. 출애굽기 19장에서 하나님은 그분이 독수리의 날개침같이 지켜주시고 받아주셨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미 읽은 대로 이사야서에 오면 이제 이스라엘이 모든 믿는 사람들이 독수리의 날개침같이 날아오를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업어주시는 하나님, 우리들이 그 모든 어려움과 시련을 뚫고 여기까지 이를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날개가 때론 우리를 받아주셨고 때로는 우리의 그늘이 되어주셨기 때문이지요. 주님의 죽으심은 이를 통해 잃어버렸던 그분의 자녀들을 되찾으시는 일이었고 우리 모두로 하여금 장차 하나님 나라에 이르기까지 다시 독수리의 날개침으로 일어나게 해주시는 사건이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피난처요 보호자가 되시는 주님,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나의 나 된 것은이라 고백하며 주님의 은혜를 찬미합니다. 그러면서도 자주 주님을 잊어버리고 또다시 원망하며 우리의 힘으로 무언가를 해보려고 안간힘을 썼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주님의 날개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또 그늘이 되어주신다는 것을 믿으며 더욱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우 여러분, 우리는 지난 6일 동안 그리고 주일로부터 시작되는 준비까지 출애굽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자기를 나타내 보이신 하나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구속과 그분의 부활을 통하여 우리가 얻게 된 것들이 무엇인지를 하나하나 차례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업어주시는 하나님까지 우리의 전 생애와 모든 존재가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있으며 그분이 먹이시고 그분이 또한 우리를 지키시고 치료하시며 또한 그분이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를 돌보신다는 사실 앞에 감사하며 말씀을 묵상해 왔습니다. 이제 부활의 기쁨을 목전에 두고 부활의 신앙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이전에 내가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과 나의 지혜로 살고자 했던 사람이라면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그분의 힘과 그분의 도우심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이고, 우리가 비록 저 시내 광야에 장막을 친 이스라엘처럼 땅에 딛고 서 있지만 동시에 우리는 산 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모세처럼 늘 하나님과 거룩한 교제 가운데 살아가고 있고 그 교통하심의 은혜를 맛보며 사는 사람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제 지난 6일 동안 함께해 주신 우리 모든 교우들과 더불어 부활의 신앙으로 나아가는 새로운 길이 열리고 그 길 위에서 교회와 우리들이 더욱 부활의 산 증인이 되어서 날마다 복음의 사건을 경험하고 일으키며 나아가는 귀한 걸음이 되기를 기도하는 마음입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교우 여러분 감사드리고 이번 고난의 한 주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 성숙해지고 말씀을 보는 영의 눈과 말씀을 듣는 영의 귀가 더욱 밝아졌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